안녕하세요. 경희보궁한의원 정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임신을 준비하는 분들이면 한 번쯤 검사를 받아봤을 법한 AMH, 항뮬러리안 호르몬의 줄임말인 이 호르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거는 왜 산부인과에서 보통 난소나이 검사라고도 불리죠. 난임병원에서 시험관 시술할 때 이렇게 좀 쉽게 듣는 말인 한 달이라도 젊은 난소일 때 난자 채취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런 말과 함께 난임병원에서 체크하는 그 임신 확률을 예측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물론 제일 중요한 거는 역연령, 그러니까 본인의 실제 나이죠. 역연령과 난소 나이인 이 AMH 수치가 난소에 대한 기능이나 나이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데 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AMH는 큰 의미가 있는 만큼 의료보험에서도 급여로 인정이 되어서 보다 좀 쉽게 검사를 할 수 있기도 한데요. 오늘은 이 AMH가 어떤 것이고, 만약에 이게 낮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난소 나이가 많이, 난소가 늙었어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늙어버린 난소는 젊어질 수는 없는 건가? 떨어진 AMH의 수치는 다시 회복할 수 없는 건가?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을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AMH라는 게 대체 뭐길래? 라는 거를 알아야 되겠죠. 지금부터는 약간 좀 딱딱한 교과서적인 <laughs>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머리 아파인 분들은 그냥 살짝 스킵하셔도 되긴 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인 내용을 어느 정도는 좀 이해를 하시면 그 수치가 어떤 의미인지를 알 수 있을 테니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AMH는 안티 뮬러리안 호르몬의 줄임말입니다. 항뮬러리안 호르몬이 되겠죠. 조금 더 이렇게 파고 들어가 보자면 발생학이 나와요. <laughs> 진짜 머리 아플 수도 있는데 가볍게 한번 들어보세요.
발생학적으로 엄마 뱃속에서 이 여성인 분, 그러니까 여성으로 결정이 된 분들은 여성으로 발생을 할 때, 그러니까 뮬러관이라는 게 발달을 해서 자궁, 나팔관, 질 이런 여성의 생식기가 만들어지는데, 남성에게서는 그런 게 만들어지면은 안 되니까 이 뮬러관을 퇴행시키는 호르몬이 나오게 되는데, 그게 바로 항뮬러리안 호르몬입니다. 남성의 고환에서 분비되는 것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이게 여성의 난소에서 분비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남자아이의 경우 발달 과정에서 고환이 생성되면서 여성 생식기의 생성을 억제하고 남성 생식기의 발달을 촉진을 하게 됩니다. 살짝 표를 보여드리면, 남자아이는 이 표에서처럼 사춘기가 될 때까지 AMH가 지속적으로 높아졌다가 점차 감소를 하게 되죠. 반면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AMH가 아주 낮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여성 생식기 발달을 가능하게 하다가 사춘기가 되어서 이제 난소에서 AMH를 분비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렇게 하면서 혈중에서 이제 농도가 조금 높아지게 돼요. 그리고 이후로 이제 월경이 유지되는 동안 아주 점진적으로 감소를 하다가 결국 완경, 폐경에 이르게 되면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까지 감소를 하게 됩니다. 도표를 보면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그러니까 남성과 여성의 AMH 분포가 분비되는 분포가 상당히 다른 거를 확연하게 보실 수가 있죠. 특히나 10대와 10대 후반, 이때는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 AMH를 이용해서 현재의 생식기능 상태를 평가를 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또 알아봐야 할 것이, 그럼 이 AMH가 여성에게서는 어떻게 분비가 되는 걸까요? 를 알아봐야 되겠지요. 또 그림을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이렇게 영어에 능숙하신 분은, 저는 영어에 능숙하지 못해서 번역을 해야 <laughs> 되긴 하는데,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AMH는 작은 난포에서 분비가 됩니다. 이 그림에서도 설명하고 있듯이 primary 또는 pre-antral and small antral follicle에서 분비된다라고 쓰여져 있어요. 그렇다면 이 작은 난포에서 분비되는 거면 난포의 성숙 과정을 또 알아봐야 어떻게 분비가 되는지 또 알 수 있겠죠. 점점 <laughs> 더 복잡해져요. 머리 아파이신 분들은 한 2, 3분 정도를 살짝 스킵하셔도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난포의 성숙 과정은 예전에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몇 번 드린 적이 있어서 저희 유튜브를 이렇게 구독해 주시는 고마운 분들은 좀 쉽게 아실 수도 있을 내용이긴 한데요. 또 간단하게 또 요약을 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남성과 달리 여성은 태어날 때 평생 동안 배란을 할 난자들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정확한 숫자는 좀 문헌마다 다르기는 한데, 태어날 때는 100만 개에서 400만 개 정도를 가지고 태어나지만, 배란을 시작하는 사춘기 즈음에는 이제 그 숫자가 현격하게 딱 줄어들어서 한 50만 개 정도입니다. 이를 이제 원시난포라고 하게 되는데요. 자궁 내막에서 월경이 시작되면서 난소에서는 부지런하게도 다음 배란을 위한 준비를 하게 됩니다. 다시 이제 그림을 보여드리면 그걸 이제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림이에요. 일반적으로 7개에서 한 8개 정도의 원시 난포를 골라서 성숙을 시키게 되고, 그 난포들은 1, 2차 동난포를 거쳐 경쟁을 하다가 하나의 성숙 난포가 만들어지면서 나머지는 이렇게 버림받아서 퇴화됩니다. 역시나 1등만이 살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예요. 난임병원에서는 월경 한 3일차쯤에 생리 시작하고 3일차쯤에 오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3일차쯤에 검사를 하는 동난포 개수 AFC라고 하는 것이 이 성숙난포로 가기 위한 경쟁 난포들이 얼마나 되는지를 평가하는 것인데요. 난소에서 예비로 준비할 수 있는 난포들이 충분히 있나 라는 것을 평가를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내가 선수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경기에서 이길 확률이 높아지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제 난포의 성숙 과정을 얘기를 드리기는 했는데, 다시 이 AMH로 돌아와서 얘기를 하자면, 이 AMH는 이 아주 작은 난포에서 분비가 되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이 표를 또 다시 보여드리자면, 오늘 영상에서는 그림이나 표가 <laughs> 너무 많아요. 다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작은 난포에서 분비되는 이 AMH, 그러니까 한 4에서 6mm 정도의 난포에서 분비가 되고 8mm를 넘는 큰 난포에서는 분비가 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AMH는 휴지기에 있는 그 원시 난포의 풀에서 1차 난포의 모집을 억제를 하고 작은 난포에서 난포 자극 호르몬들의 자극 효과를 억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숙 난포가 만들어지지 못하고 미성숙한 난포들로 가득 이렇게 채워버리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 분들의 경우는 오히려 AMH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오게 되는 것인 거죠. 이게 높다고 해서, 그러니까 본인 연령보다 월등히 높다고 해서 절대 좋은 거는 아니에요. 수치의 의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이 반대로 AMH 수치가 낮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 배란이라는 난포 성숙 과정에 출전하는 이 선수들이 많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이제 좀 이해하셨다면 이 AMH의 수치라는 것은 시험관아기 시도를 하면서 과배란을 했었을 때 채취할 수 있는 난자의 개수를 짐작하는데 유용한 지표가 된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겠죠. 이 수치가 적절하게 잘 유지가 되시는 분들일수록 과배란에 대한 반응이 좋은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과배란 약물을 썼을 때 출전 준비를 하는 선수가 많다면 당연히 채취할 수 있는 난자가 많을 수 있겠죠. 그리고 AMH가 너무 낮아서 준비하는 선수가 별로 없어요. 그렇다면 과배란 약물을 쓴다고 하더라도 채취 가능한 난자는 당연히 적겠죠. 그리고 AMH가 과도하게 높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 환자분들의 경우 과배란을 했을 때 난소 과자극 증후군 OHSS라고 하는 이 난소 과자극 증후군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다는 것도 짐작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흡연을 하거나 피임약을 복용한 여성분들에게서는 이 AMH가 낮게 나온 것도 사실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AMH가 아, 나는 되게 높게 나왔어가 마냥 좋은 것도 아니고 내 연령보다 월등히 높아 또는 물론 또 현저히 낮아버리면 그것도 안 좋겠죠. 그래서 이 AMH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좀 아셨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의 수치를 유지를 할 때 가장 적절할 것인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AMH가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좀 이해하기 위한 선결 작업이죠. AMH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분비가 되는지를 설명을 좀 드렸는데 약간 교과서적이고 고리타분해서 이렇게 영상을 보는 재미는 없으셨을 거예요. 죄송해요. 재밌게 설명을 할 만한 재주는 없어서 이제 영상이 좀 길어져서 다음 영상에서 그렇다면 이 AMH가 가지는 진짜 의미가 무엇이고 실제로 이제 시험관에 성공을 한다거나 좋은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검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정도일 때 가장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게 좋아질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기 위한 약간 기본적인 작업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AMH에 대한 약간 원론적인 이야기를 좀 먼저 드렸습니다. 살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진짜 AMH로 어떻게 좀 활용을 해볼 것인가, 이걸 어떻게 분석해야 되나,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아질 수 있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